그러니까 이것도 사실 아까 말씀드린 슈퍼스타 단지랑 비슷해요. 일본은 어떤 얘기를 하냐면은 동경도 안에서 삼 극으로 나뉜다고 해요. 가격이 좀 빠지는 데가 있고 평균적인 데는 되게 이 스테이블해요. 근데 슈퍼스타 단지는 가격이 빨리 올라요. 얘네들 가격을 같이 밀어 올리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그리고 여기서도 얘기하는 게 우리랑 거의 똑같아요. 왜 가격이 오르냐에 대해서 주택 공급 없다. 인플레이션이 조금 오는 거, 그 다음에 여전히 금리 낮다예요.
또 하나 궁금한 게 부자들은 왜 이렇게 비싼 집에 열광을 하냐?
<laughs> 그러니까 이게 약간 그냥 학자로서 말씀드리는데 우리나라가 이 초럭셔리 주택 시장이 없었어요. 이게 근래에 생긴 거예요. 코로나 이후에. 이런 초럭셔리 아파트 맨션 시장은 전 세계 거의 다 있어요. 홍콩 가서도 어마어마하게 비싸잖아요. 맨하탄 어마어마하게 비싸고 샌프란시스코도 그렇고 파리도 말할 것도 없고 영국은 뭐 전 세계 부자들, 특히 러시아 부자들이 와서 막 쇼핑했었고, 이게 부자들이 봤을 때 그냥 트로피 에셋이라고 하거든요. 자랑스러운 물건 하나 그거 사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그 현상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걸 잡기 위해서 뭐 시장에 들어갈까, 그게 아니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세금만 제대로 때리자예요. 예전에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나라가 부동산 재산세율이 너무 낮기 때문에 그거라도 올려가지고 세금이라도 제대로 걷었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이런 식으로 세금이 낮으면은 트로피 에셋은 더 많이 생길 거예요.
정부가 지난 구월 칠일에 발표한 부동산 대책을 보면 이천삼십 년까지 수도권 중심 공급 확대와 대출 한도 축소가 핵심이잖아요. 이런 정책들로 부동산 시장을 잡을 수 있을까요?
어, 우선은 그 제가 봤을 때는 본 정책은 약간 절반의 성공이라고 보여요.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목이 잠겨. 이 저- 절반의 성공으로 보이는 게 정부가 얘기한 구조 자체는 좋아요. 우리가 봐야 될 게 거기 이제 공공분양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만은 그 공공분양이 뭐냐면은 엘에이치가 토지 작업을 해요. 정부가 뭐 이, 소용을 하든 해서 다 정부 국유지를 다 만든 거예요. 그다음에 원래는 토지를 잘라가지고 민간 디벨로퍼한테 야, 니들이 알아서 짓고 니들이 알아서 수익 가져가요. 그럼 민간 디벨로퍼는 시공 이익도 가져가고 어마어마한 시행 이익도 가져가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국가가 뭘 했냐면은 오케이, 우리가 엘에이치가 토지 작업할 거야. 근데 시행 이익까지 너네한테 주긴 싫어. 시공사들 너희들 와서 아파트만 져예요, 지금. 그러니까 래미안 와서 질 거면 지고 이편한 세상 와서 질 거면 져. 대신에 너희들은 시공 fee를 가져가요. 지금 충분히 다 들어와요. 왜냐하면 시공사들이 물, 그 공사 물량이 없었기 때문에 이거 되면 사실 시공업체한테 되게 좋은 거예요.